안녕하세요. 오늘은 용액을 지배하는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아주 신기한 규칙, 바로 총괄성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. 우리 주변에 되게 평범한 현상들 있잖아요. 그 속에 숨어있는 놀라운 화학의 세계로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자, 이 원리를 제대로 파헤쳐 보려면요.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은 어, 이거 왜 이러지? 하고 궁금해 하셨을 법한 아주 간단한 질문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두 가지 질문 진짜 익숙하지 않으세요? 추운 겨울에 길 미끄러우면 소금 뿌리고 파스타 삶을 땐 당연히 물에 소금 넣고, 바로 이 평범한 행동들 속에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과학 원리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사실. 정답은 바로 이거예요. 물에다가 소금 같은 걸 그냥 넣었을 뿐인데 물의 아주 근본적인 성질이 확 바뀌어버린다는 거죠. 보세요. 순수한 물이랑은 완전히 달라져요. 어는 점은 더 뚝 떨어지고 끓는 점은 반대로 쑥 올라가고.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? 네, 이렇게 마법처럼 보이는 현상 뒤에는요, 아주 강력하고 또 일관된 화학 원리가 딱 버티고 있습니다. 그 이름이 바로 총괄성입니다. 자, 이 현상의 공식적인 이름이 바로 총괄성입니다. 어, 이름만 들으면 뭔가 좀 어렵고 복잡해 보이죠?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정말 간단한 개념을 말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핵심 포인트 나갑니다. 총괄성의 세계에서는요, 그 입자가 뭐 비싼 소금이냐, 아니면 값싼 설탕이냐, 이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. 오직 단 하나, 그 안에 입자가 몇 개나 녹아있냐, 이 숫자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. 종류가 아니라 개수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 그러니까 순수한 액체에 이런 입자들이 딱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아주 예측 가능하면서도 진짜 유용한 네 가지 변화가 세트로 따라옵니다. 자, 그 네 가지가 뭐냐면요. 첫째, 증기압이 내려가고, 둘째, 끓는 점은 올라가고, 셋째, 어는 점은 내려가고, 마지막으로 삼투압 현상이 나타나요. 이 네 가지가 사실은 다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. 근본 원인은 똑같아요. 바로 용질 입자들이 용매 분자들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아주 깊게 연결된 현상들이라는 거죠. 이걸 좀 쉽게 상상해 볼까요? 여기 슬라이드에 있는 비유가 딱인데요. 출구가 사람들로 꽉 막혀서 복잡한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. 용질 입자들이 바로 그 길을 막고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원래 밖으로 나가야 할 용매 분자들이 공기 중으로 탈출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지는 거죠. 이게 바로 액체가 잘 증발하지 않게 되는, 즉 증기압 내림의 원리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시 맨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보죠. 그 꽁꽁 얼어붙은 도로 위에서 어는 점 내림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마법을 부리는지 한번 집중적으로 들여다볼게요.
원리는 아주 간단해요. 물 분자들이 얼음이 되려면요, 서로 손을 잡고 아주 규칙적으로 쫙 줄을 서야 하거든요. 그런데 거기에 소금 같은 용질 입자들이 쏙쏙 끼어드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물 분자들이 줄을 서려고 해도 이 방해꾼들 때문에 제대로 정렬을 못하는 거죠. 물리적으로 딱 막아서는 겁니다. 결국 이 방해꾼들을 이겨내고 물을 억지로라도 얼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맞아요. 온도를 영 도보다 훨씬, 훨씬 더 낮춰야만 하는 겁니다. 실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우리 자동차에 들어가는 냉각수, 즉 부동액 있잖아요. 여기에 에틸렌 글리콜이라는 물질을 적절히 섞어주면요, 무려 영하 이십사 점 삼 도가 될 때까지 물이 꽁꽁 얼지 않게 막을 수 있어요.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자, 이제 맨 처음 던졌던 질문들의 답이 다 나왔네요. 도로에 소금을 뿌리는 건 어는 점을 낮춰서 얼음을 녹이려는 거였고, 자동차 부동액도 똑같은 원리로 추운 겨울에 엔진이 얼어붙는 걸 막아주는 거고요. 아, 그리고 파스타! 물에 소금을 넣으면 끓는 점이 백 도보다 살짝 올라가잖아요. 그럼 더 뜨거운 물에서 면을 익히니까 조리 시간이 조금이라도 단축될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말이죠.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. 어떤 물질들은 다른 애들보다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내거든요. 왜 그럴까요? 바로 이 입자 개수 게임에서 아주 교묘한 일종의 꼼수를 쓰기 때문입니다.
자, 비교해볼까요? 설탕 분자 하나는 물에 들어가도 그냥 얌전히 한 개의 입자로 남아있어요. 일 대일이죠. 그런데 소금, 즉 염화나트륨은 다릅니다. 물에 들어가는 순간 나트륨 이온하고 염화 이온, 이렇게 두 개의 입자로 분리가 돼버려요. 그러니까 똑같이 한 개를 넣었는데 실제 효과는 두 개짜리가 되는 겁니다. 소금이 설탕보다 두 배의 효과를 내는 거죠. 대박이죠?
과학자들은 이렇게 입자수가 뻥튀기 되는 효과를 그냥 두지 않았죠. 여기에 반트호프 인자라는 멋진 이름을 붙여서 계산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소금의 경우 이 반트호프 인자가 대략 이 정도가 됩니다. 하나를 넣으면 두 배의 효과를 얻는다는 뜻이죠. 이제 아시겠죠? 왜 겨울에 도로에 설탕 대신 소금을 뿌리는지요. 훨씬 더 가성비가 좋고 효율적이니까요. 자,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다 맞춰졌습니다. 우리 일상 속에 숨어있던 이 화학 마법의 비밀 한번 최종적으로 싹 정리해볼까요? 오늘 내용의 핵심 딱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총괄성은 입자의 종류가 아니라 오직 개수가 왕이다. 둘째, 이 개수 때문에 증기압, 끓는 점, 어는 점, 삼투압 이 네 가지가 변한다. 셋째, 그래서 우리가 겨울에 부동액을 쓰고 길에 소금을 뿌리는 거다. 그리고 마지막, 소금 같은 전해질은 물에 들어가서 분리되면서 효과를 두 배, 세 배로 뻥튀기 한다. 이겁니다.
자, 이제 이 강력한 원리를 알게 되셨으니 주변을 한번 새로운 눈으로 둘러보세요. 예를 들어 김장할 때 소금에 절인 배추에서 물이 쫙 빠져나오는 거. 그것도 사실 삼투압 현상이거든요. 또 샐러드에 드레싱 뿌려 넣으면 금방 숨이 죽는 것도 마찬가지고요. 어떠세요? 여러분의 삶 속 또 다른 곳에서는 이 총괄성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을까요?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.